영도교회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손지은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큐티아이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럼 같이 기도하고 큐티아이 시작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아요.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8절 말씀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참고 기다리십시오. 농부는 귀한 추수를 바라고 참고 기다립니다. 그는 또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곡식을 촉촉이 적셔주기를 기다립니다. 여러분도 인내심을 갖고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곧 오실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8절 말씀. 아멘. 좋아요. 오늘 성경 구절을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았는데 선생님이 성경 이야기를 읽어주도록 할게요. 같이 귀 기울여 들어보도록 해요. 농부는 밭에 씨를 뿌리고 봄비를 기다려요. 비가 이렇게 촉촉히 내리는 비가 싹을 틔우도록 돕거든요. 또 다시 농부는 열매를 여물게 할 가을비를 기다려요. 농부가 오랫동안 수고하면서 기다리듯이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수고를 잘 참고 견뎌내보아요. 우리가 이번 일주일 동안 배웠던 야고보서 말씀이 있어요. 야고보서를 통해 행동하는 믿음을 배워보았는데 선생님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배워요에서 만나요.
행동에 따라주지 않는 믿음도 살아있는 믿음이에요. 맞나요, 친구들?
맞아요. 아니에요. 행동이 따라주지 않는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에요. 행동도 같이 함께 해주는 거예요. 또한 조심해서 말하는 입술이 되어요. 맞아요. 조심해서 말하는 입술이 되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다른 사람을 이기게 해줘요. 이게 우리 친구들이 조금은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평화를 주세요. 다른 친구들과 평화를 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X로 하겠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욕하는 말을 하지 않아요. 맞아요. 우리는 다른 친구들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아요. 또한 우리는 아는 대로 행할 수 없어요. 아니에요. 우리는 어떻게 행해야 된다고 배웠지요? 맞아요. 예수님을 전하고 또한 친구들을 사랑하고 서로 나누는 것을 배웠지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배웠는데 행할 수 없나요? 아니지요. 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것처럼 행할 수 있어요. 친구를 사랑하고 친구와 함께 장난감을 나누고 이런 것처럼요. <laughs> 또한 농부가 추수를 기다리듯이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떡하죠? 맞아요. 기다려요. 정답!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잘 체크했나요? 그럼 두 손 모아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아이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번 일주일 동안 야고보서를 통해 행동하는 믿음을 배웠어요. 행동하는 믿음을 배운 저희가 잘 참고 견디면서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아요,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